12월 둘째 주 Inkigayo 1위 후보 결과 화면 보여주세요.
보여주세요.
보여주세요. 네, 먼저 사전 점수 에이핑크가 먼저 앞서고 있는데요.
네.
생방송 집계까지 합산한 이번 주 1위는
자, 올라가고 있는데요. 과연 누가 될까요?
자, 오, 올라가는데요.
오, 치열한데요.
네, 에이핑크입니다.
네,
와!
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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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
소감 말해주세요.
소감 부탁드릴게요.
네, 최진호 대표님, 홍승성 회장님, 저희 에이큐브 언니 오빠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같이 울고 웃는 저희 팬 여러분들 그리고 6명의 부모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올 한해 미스터츄에 이어서 두 장의 앨범으로 활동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한 해였는데 이렇게 좋은 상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네.
앞으로 지금 이 시간 잊지 않고 더 열심히 하는 에이핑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팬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정말 아쉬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수호 씨, 백현 씨가 오늘로 Inkigayo를 떠난다고 합니다.
네, 오빠들이랑 정 많이 들었는데 정말 아쉽네요.
네, 너무 고생하셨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자,
감사합니다. 네. 이렇게 인기가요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걸 배우고 그리고 뜻깊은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은 정말 기분이 좋고요. 항상 열심히 하는 공손한 엑소의 수호 되겠습니다. 엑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1년 동안 함께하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.
네네.
이 모든 게 다 팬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엑소의 백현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오빠들과 함께한 시간 꼭 기억하겠습니다. 인기가요 종종 놀러 오실 거죠?
그렇습니다. 그럼요, 당연하죠.
네.
자, 우리 수호 백현 그동안 1년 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요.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우리 두 분이랑 같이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
네, 인기가요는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온다고 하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생방송 SBS 인기가요.
인기가요! 다음 주에 만나요.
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
감사합니다.
오요, 오요, 오요.
어휴, 어휴.
감사합니다.